민겸이 안녕하세요. 민수 문방구의 민순이입니다. 이제 그거 이벤트 하기 바로 전날인데요. 이제 좀 그런 걸 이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제가 저번에 이제 그거를 하기로 했거든요. 그걸 하기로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려고 하는데 지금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음, 이벤트를 내일 진행하도록 하는데 뭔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음, 두 개 볼 건데 일단은 그 바로 전날에 공지사항 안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쉬는 이제 쉬는 시간 뭐야? 아니 이 사람이 지금 뭐야? 저는 괜찮습니다. 일단 일단 이거 가지고 갈게요. 여러분이 일단은 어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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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하겠습니다 했고요. 그거는 공지사항 한 개 드리겠습니다. 제가 쉬는 시간이 있지 않나는데 이게 지금 해야 돼요. 그래서 쉬는 시간 없이 바로 이제 이 라운드까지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. 여기서 끝입니다. 안녕. 저 훌륭한 사람 나빴어.